안녕하세요. 미대교수 홍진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꼭 읽어야 될 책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트렌드 코리아는 매년 그 해 띠 동물 이름이 들어간 열 글자의 키워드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은 검은 토끼의 해로 Rabbit Jump입니다. 책의 순서에 따라서 이천이십삼 트렌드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평균 실종입니다. 평균, 기준, 통상적인 것들에 대해서 개념이 무너지고 있는데요. 소득의 양극화는 정치, 사회 분야로 확산되고 갈등과 분열은 전 세계적인 현상이 되었습니다. 소비 역시 극과 극을 넘나들고 시장은 승자 독식으로 굳혀지고 있는데요. 평범하면 죽는다. 특별해야 한다. 평균을 뛰어넘는 남다른 치열함으로 새롭게 무장할 때 불황으로 침체된 시장에서 토끼처럼 뛰어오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두 번째 키워드는 오피스 빅뱅입니다. 팬데믹 이후에 일터로 복귀를 거부하는 대사직, 최소한의 일만 하는 조용한 사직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출퇴근과 워라밸, 재택과 하이브리드 근무가 뒤섞이는 가운데 인재가 떠나가고 조직 문화가 바뀌면서 노동시장의 시스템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둘러싼 변화가 매우 폭발적이라는 의미에서 이를 오피스 빅뱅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이 직장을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나답게 만들어준 일이 무엇인지 적극적으로 탐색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체리슈머입니다. 구매하지 않으면서 혜택만 챙겨가는 소비자를 우리는 체리 피커라고 하는데요. 체리슈머는 한정된 자원을 극대화하기 위해 최대한 알뜰하게 소비하는 전략적 소비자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은 체리슈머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문간에 발들여 놓기 전략을 통해서 브랜드 친숙도를 높이고 가격대별로 촘촘한 제품군을 마련해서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에 그때그때 대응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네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인덱스 관계입니다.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지인과 연락하는 시절은 가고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통해 불특정 다수와 소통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만나진 않았지만 이렇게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매체가 다양한 만큼 그 관계의 친소도 매우 복잡해졌는데요. 에스엔에스를 통한 목적지향성 만남이 대세가 된 오늘날 소통의 스펙트럼이 넓어지면서 관계는 여러 인덱스로 분류되고 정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사람은 인친인가요? 실친인가요? 그럼 다섯 번째, 뉴디맨드 전략입니다. 아이폰을 내놓은 스티븐 잡스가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뭘 아는지 모른다. 소비자가 아예 생각하지도 못한 제품을 내놓았을 때 그들은 줄을 서고 지갑을 연다. 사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대체 불가능한 상품, 지금껏 써왔지만 더 새롭고 매력적인 상품, 결제 방식이 유연한 상품 등 다채로운 뉴디맨드 전략이 존재합니다. 이를 위한 답은 항상 고객부터 찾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 키워드는 digging momentum입니다. 단순한 취미라고 부르기에 부족할 정도로 뭐뭐에 진심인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파고 파고 또 파고 끝까지 파고 들어가다가 행복한 과몰입을 즐기는 사람들인데요. 이처럼 자신의 취향에 맞는 한 분야를 깊이 파고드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트렌드를 digging momentum이라고 합니다. Digging이 현실로부터의 도피가 될지 자아에 대한 치열한 몰입이 될지 명확한 선을 긋기는 어렵지만 일상과 digging을 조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핵심은 성장인데요. 자기 성장이라는 큰 지향점 아래에서 삶과 적절히 어우러질 때 digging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진정한 발돋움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 키워드는 알파 세대가 온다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에 태어나서 열세 살 이하인 초등학교 육 학년보다 어린 알파 세대를 우리는 새로운 종족의 시작이라고 부릅니다. 팬데믹 이후에 자연스럽게 온라인 공간에서 활동하면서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세상에서 유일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지니는 게 특징입니다. 이전 시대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이 편리한 디지털 환경에서 풍부하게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알파 세대의 행복 지수는 오이시디 최하위입니다. 디지털 격차로 일컬어지는 양극화 문제 역시 오히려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이 어린 시대의 행복에 부모와 학교, 사회 전체가 좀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알파 세대의 미래가 곧 대한민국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키워드는 선제적 대응 기술입니다. 지금 기분에 맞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조명이 조금 어둡지 않으세요? 밝힐까요? 이렇게 살면서 마주되는 모든 순간에 요구하기 전에 미리 알아서 배려해주는 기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른바 선제적 대응 기술입니다. 고객 데이터가 축적되고 이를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게 됨에 따라서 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다양한 맥락을 구분하고 그에 따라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소비자가 모르는 욕구를 먼저 파악하고 아직 발생하지 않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공하는 상상력을 누가 먼저 더 적합하게 발휘하느냐가 선제적 대응 기술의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공간력입니다. 멋지다고 소문난 공간은 어디에든 늘 사람들로 붐빕니다. 실제 공간은 단지 온라인의 상대 개념이 아니라 우리 삶의 근본적인 토대이자 터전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가상 공간이라도 실제를 이길 수 없겠죠? 엔데믹 시대에 펼쳐질 공간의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테마파크와 같은 궁극적인 경험 공간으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상 공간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유통의 공간을 넘어서 브랜드의 정체성을 표현하고 고객의 입소문을 유도하는 매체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열 번째 키워드, 네버랜드 신드롬입니다. 요즘 어른이 되기를 한껏 늦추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두가 어린이로 영원히 살아가는 곳, 이른바 네버랜드의 피터팬이 되고자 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트렌드의 확산을 미래가 불안정하고 힘든 상황에서 어린 시절에 대한 향수에 젖으며 위안을 얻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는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인간의 수명이 길어지면서 동반하게 된 생애 주기의 구조적 변화에 있습니다. 네버랜드가 유토피아가 될지 디스토피아가 될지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유아적이고 무책임한 자기중심주의가 아닌 청년의 신선함과 발랄함을 가슴에 품을 수 있을 때 우리 개개인은 물론 사회 전체의 진정한 성숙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 코리아를 살펴보았습니다. 혼자 판단하기가 어렵다고 느껴질 때는 사회의 흐름을 파악하고 내가 설 자리를 고민하다 보면 내가 찾는 답이 나오기도 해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트렌드 코리아의 저자분의 글을 읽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 그러나 그것이 선박의 존재 이유는 아니다. 거센 풍랑이 예고되는 이천이십삼 년이지만 어쩌면 그 위기가 우리의 근본부터 다시 돌아보게 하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 토끼의 해를 맞아 도약의 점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오직 자기 혁신에 달려있다. 위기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문제다. 이천이십이 년 가을 저자들을 대표하여 김난도.